음, 최연숙 시인님의 목소리를 빌어서 정학유의 농가 월령가입니다. 농촌 생활의 일년을 달별로 읊은 시인데요. 오늘은 그중 칠월달을 노래한 대목입니다.
칠월이라 맹추대니 입추 쳐서 절기로다. 화성은 서쪽이요 미성은 하늘 중앙이라. 눈떠 있다 한들 절기에 손소야 속일소냐? 비 그친 뒤 상쾌하니 바람도 다르구나. 가지 위에 저 매미는 무엇으로 배를 불려 허공에 맑은 소리 자랑하는고. 칠석날 견우직녀 이별 눈물 비 되어 성김비 지나가고 오동잎 떨어진 채 아미 같은 초승달은 서천에 걸렸구나. 슬프다 농부들아, 우리 일 거의로다. 얼마나 남았으며 어떻게 되어갈까? 마음을 놓지 마소. 아직도 멀고 멀다. 여허 허허허 상사 뒤야 여보시오 농부님네, 이내 말 좀 들어보소. 꼴고두어 김매기 벼포기에 피 고르기 낙하라 두렁 깎고 선산에 벌초하기.
거름풀 많이 베어 더미 지어 모아놓고 자체논의 새 보기와 오조밭에 정이 아비 바가의 길도 닦고 복사도 쳐올리소. 살찌고 연한 밭에 거름 내고 있게 가라. 김장 무배추 남 먼저 심어놓고 가시 울타리 미리 막아 잃는 것이 없게 하소. 가시 울타리 미리 막아 잃는 것이 없게 하소.
예, 농가월령가 최연숙. 다시.